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주님처럼 말합시다. 예, 주님처럼 살려고 애를 씁시다. 예, 주님처럼 살려고 애를 써요. 예? 여러분 마지막 때에 주님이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데, 여러분 오늘 이 참 6절과 7절의 말씀은 여러분 우리 다 암송하시는 말씀이죠? 우리 한번 해볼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laughs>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이 말씀 정말 멋지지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질병의 원인도 그렇고요. 우리 살아가면서 우리가 뭐 때문에 참 힘들어요? 질병의 원인이 뭐예요? 스트레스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스트레스가 다 어디에서 생기는 거야? 우리 인간의 마음에서 오는 거거든요. 마음에서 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 관리하고 생각 관리만 잘하면 우리 이 땅을 참 비교적 건강하고 아름답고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 예수님처럼 살 수가 있어. 그런데 우리가 이 마음과 생각을 관리를 잘 못해요. 특별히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들 마음과 생각 관리할 수 있는 길이 있어. 그게 뭐예요? 뭐 하는 겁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오늘 단어에 모든 일에 기도입니다. 오직 모든 일에 기도야. 그리고 모든 일에 간구야. 모든 일에 아뢰는 거야. 그것도 감사함으로 아뢰는 거야. 이 세 번을 썼거든요. 이거 굉장히 강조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야. 기도하라는 거야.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 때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뿐이 아니야. 예수님의 그 제자들도 뭐 사도 베드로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사도 야고보도 그렇고 유다도 그렇고 그 유다서 야고보서 다 한번 보세요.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 깨어 있으라는 거야. 근데 깨어 있는 게 뭐로 깨어 있는 거냐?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라는 거야. 항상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저는 했든간 어떻게든지 여러분들에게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자꾸 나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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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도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새벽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세요. 예? 아멘이시죠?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세요. 가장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렇게 시작하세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목사의 욕심이 아닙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이 참석 안 해도요, 그냥 뭐 어차피 뭐 새벽에 여기 몇 명 없어요. 우리 요즘에 한 7, 6명 정도 나와요. 새벽 기도 평일날. 그리고 토요일 날은 뭐 한 열대 명 나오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저는 숫자 관계없어요. 뭐 20명이 나오든 30명이 오든 관계없어요. 저는 그 시간을 누리는 거예요. 그 시간을, 그 새벽에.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시간들을 자꾸 강조하냐면, 여러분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거든요. 복 있게 살기를 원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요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하면, 오늘 말씀하셨잖아요. 기도하면 어떻게 된대요? 오늘 보니까 오늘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된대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뭐 해주신대? 지켜주신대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400년 전에 그 블레스 파리라고 파스칼이라고 하는 그분이 이야기한 거에 전적으로 동의한다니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 인간에게 기도하는 걸 가르쳐 주셨냐? 기도 만드신 이유가 뭐냐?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다는 거야. 그 은혜 깨닫는 게 다시 말하면 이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어딜 보시냐면 요한복음 14장을 한번 가보세요. 요한복음 14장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이 있는데, 기도하면 평강을 주셔. 은혜를 주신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 평강이라고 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14장 주님이 직접 이야기하신 말씀인데 제가 읽어볼게요. 요한복음입니다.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예. 피셨죠? 제가 읽어볼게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친다는 거예요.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는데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평안하고 같다, 같지 않다? 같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나와요? 너희 마음에 뭐도 말고 뭐도 하지 말아라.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여러분, 인간의 그 마음은, 예? 인간의 마음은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인간의 마음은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대요. 그게 인간의 마음이래. 그리고 인간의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으니까 정확하게 아셔요. 예? 여러분, 이런 일이 있었잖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와서 예수님 제자들 손 안 닦고 밥 먹는 거 보면서 당신 제자들 더럽다 야. 예? 손도 안 닦고 밥 먹냐? 장로의 유전에는 손 닦고 밥 먹는 게 돼 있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서 더럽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
그거 더러운 거 아니야. 손을 안 닦고 손을 뭘 먹든 먹어가지고 뒤로 나가는 게 이게 더러운 게 아니야. 진짜 더러운 것은 어디에 있는지 아냐? 인간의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악한 생각, 그러면서 그 인간의 그 악한 생각, 그 마음을 그렇게 더럽게 하는 그런 것들이 쭉 열 몇 가지로 나열되잖아. 뭐 교만, 욕심, 음란, 뭐 음탕, 홀기는 눈, 뭐 시기하는 거, 질투하는 거, 뭐 이래가지고 쭉 나열하잖아. 근데 그게 다 어디서 나오느냐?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예? 여러분, 모든 질병의 90% 이상이 스트레스래요. 근데 그 스트레스가 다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근데 기도하면, 예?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쭉 이렇게 근심하지도 않게 두려워하지도 않게 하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딱 임하면서, 예? 뭐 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뭐 해주신다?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거 우리 경험한 사람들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야. 그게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그 야곱이라는 사람 있잖아. 실제적으로 이 사람 얘기 한번 하고서 끝내 말씀을 마칠게요. 여러분, 야곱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힘든 이야기를 듣잖아요. 자기 이제 이민 생활 정리하고서 역이민 이제 가잖아요. 정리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잖아. 돌아가는데 자기 형과의 20년과의 전에 관계가 있었잖아요. 형 때문에 도망간 거니까, 형이 죽인다고 그랬으니까, 뭐 축복권, 장자권 다 팔아가지고 속여가지고 이게 다 자기 취득했잖아, 야곱이. 그래가지고 도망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형과의 관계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보다 먼저 종들을 먼저 몇 사람 보내잖아요. 형 에돔 세겜 땅에 살고 있다는데, 에돔 들에 살고 있다는데 그쪽으로 좀 가서 형들한테 내가 오고 있다는 소식도 좀 전해주고 형한테 은혜 입기를 원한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가서 좀 전해줘라. 갔는데 돌아와서 소식 전해주는 게 뭐야? 몇 명을 데리고 온다고? 그것도 여자도 아니고 몇 명? 남자들 400명을 데리고 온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이게 무슨 얘기예요? 뭐 환영하기 위해서? 무슨 뭐 군대 조직해가지고 뭐 밴드 불면서 막 그러면서 환영하기 위해서, 우리 동생 돌아오네 해가지고 뭐 환영하기 위해서 환영 인파로 400명 데리고, 그게 아니거든. 20년 전에 이야기가 생각이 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야, 이거 400명. 그래가지고 그 얘기 듣자마자 성경에 보면 야곱이요, 너무 무서운 거야. 너무 두려운 거야. 너무 겁이 나는 거야. 별 생각 다 하잖아요. 야, 이거 재산도 다 뺏게 생겼으니까 두 대로 나누자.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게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잠을 못 자. 여러분, 두려운 일 생기면 잠이 옵니까? 잠이 안 오잖아요. 별 생각 다 들면서 잠이 안 오잖아. 막 잡생각 나고 막 성을 막 쌓잖아. 막 별 생각 막 다 하면서 나쁜 생각, 부정적인 생각 막 이런 생각하면서 거기에 막 400명 데리고 온대. 이거 큰일 났다. 그러니까 잠을 못 자면서 밤에 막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 응.
잠을 못 자니까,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박성진 권사님만 대답을 하지? 저도 있어요. 저도. 권사님 저도 있어요. 저도 밤에 막 진짜 막 그런 일 생기니까, 어떤 일 생기니까요, 밤에 막 잠이 안 와요. 막 새벽 1시에도 일어나고 2시에도 일어나고, 그 당시 진짜 제가 그게 또 미친놈이야. 완전 미친 사람처럼 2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그냥 여보 나 교회 갈게 하고서 그냥 저 추리닝 바람에, 그 당시에는 새벽기도 없을 때도 있으니까 나와가지고 여기 와서 그냥 무릎 꿇고 기도하고 막 이러면서 지금 미친 사람이다 누가 봐도. 예. 야곱이 그랬다고요. 여러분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막 잠이 오는, 벌떡벌떡 밤에 일어나고 막 이러다가 어느 날 또 일어났는데 이거 안 되겠다. 어떻게 해요? 자기 가족들 먼저 얍복강 건너게 해요. 그게 밤중에 이루어진 일이야. 성경에 보세요. 밤에, 낮에 한 게 아니에요. 밤에 일어난 거예요. 밤에. 밤에 가족들 먼저 얍복강 나로. 요즘 여러분 얍복강이 뭐 이렇게 우리 뭐 대한민국의 한강처럼 그렇게 크지 않아요. 뭐 그냥 스트림이야, 스트림. 그냥 시내 같아. 지금도 가보면 스트림이야 진짜. 그러니까 그걸 건너게 하고, 그리고 자기는 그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얼마나 처절하게 기도했으면 자신의 영덩이 뼈가 이렇게 위골되는 거야. 빠지는 거야, 빠지는 거야. 그래서 다리를 그 다음날 새벽에 걸어가는데 다리를 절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다리는 절었는데 이 야곱의 마음의 상태는 어떻게 된 겁니까? 뭐가 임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형 오는데 하나 뭐가 겁이 안 나요. 그리고 형한테 가서 7번을 절해요. 7번 완전수예요. 7번 아주 최대로 자신을 낮추는 거야. 절하고 형한테 7번 인사하고, 그리고 형하고 어떻게 합니까? 입을 맞추고 목을 어긋나 맞췄대죠. 끌어안고 뭐랐대요? 울었대요. 어떻게 된 겁니까 여러분 이거? 400명인데 그 400명 앞에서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머릿속으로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하면서. 그리고 여러분 형의 얼굴을 보면서 형 이러면서 쭉 얘기하잖아. 어떻게 살았니? 이거 형 우리 아내들이야, 우리 애들이야, 뭐 인사시키고 막 이러면서 하다가, 예? 형 얼굴이 누구의 얼굴 같다고? 하나님의 얼굴 같다. 여러분 그렇게 바뀔 수 있었던 그 중간에 뭐가 있었어요? 오늘 말씀처럼 뭐가 있었어요? 기도가 있었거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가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 두려움들, 그 겁냄들, 그 근심의 마음들이 하나님의 평강이 야곱의 마음속에 쫙 임하니까 비록 자기의 몸은 위골됐고 다리를 저는 육체적인 그런 모습은 됐지만 그러나 마음의 평화가 일어나니까 형을 딱 보자마자 그렇게 그냥 가서 겸손하게 절하고 형 부둥켜 안고 울고 형 하나님 얼굴 같아. 이야 참 너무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지금 마지막 때를 살아가요. 세상이 지금 우리를 그리고 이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가만히 놔둡니까? 누가? 누가 가만히 놔둬요? 사탄이 가만 안 놔두잖아. 모르겠어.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생각이 긍정적이고 좋은 생각을 많이 합니까? 나쁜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합니까? 여러분 어때요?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박노복 집사님 좋은 생각 많이 하세요? 나쁜 생각 많이 하세요? 반반이에요? 그래도 그러면 집사님 굉장히 건강하신 거예요. 저는 한 8, 90%가 나쁜 생각이에요, 솔직히. 누가 예를 들어서 교회를 안 나와도 좋은 생각이 안 들어요. 나쁜 생각부터 들어. 무슨 나쁜 생각? 혹시나 교회 오다가 부부싸움 해서 다시 돌아가지 않았을까? 예, 부부가 안 왔을 때는 뭐 이런 생각부터 해요. 예, 그리고 또 혼자 또 오다가 혹시나 무슨 교통사고 나지 않았을까? 뭐 이런 나쁜 생각부터 한다니까. 부정적인 생각부터. 좋은 생각을 해야 되는데 혹시나 오늘 무슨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혹시 뭐 또 이렇게 어디 뭐 여행을 갔나 보다, 뭐 이렇게 좋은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나쁜 생각하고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들어요. 예, 근데 그걸 여러분 인간 기본 본능 자체가 그런데다가 거기다가 사탄이 가만 놔두냐고 별 생각을 다 집어넣습니다. 나쁜 생각을 집어넣는다니까. 영적 전쟁이 어디에서 나냐면 이 마음 속에서, 이 생각 속에서, 이 영혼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이겨내는 거 딱 두 가지예요. 인간 구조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딱 두 가지 얘기하셨다니까. 오늘 하나는 기도예요, 기도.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그 말씀을 어디에다 기록하셨냐면 우리 인간의 생각 속에다 기록하셨다는 거예요. 마음 속에다 기록하셨다는 거예요. 왜? 왜? 이 마음, 생각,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하기 위해서 말씀입니다. 말씀. 그래서 저는 우리 산돌교회 교우들이 영적인 교제, 말씀 안에서 교제하는 거를, 그게 저는 우리 교인들 간에 최고의 완성해야 될 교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맨날 먹고 사는 이야기, 뭐 자식 얘기, 뭐 남편 험담하는 얘기, 뭐 이런 거 가지고 나누는 그런 교제를 넘어서서, 이런 걸 넘어서서, 집사님, 나 이번 주에 있잖아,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이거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 같아. 야, 이건 하나님의 은혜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아. 여러분 이런 교제를 좀 나눠야지, 우리 교우들 안에서. 모든 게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 우리 삶의 모든 거 다 하나님에게 속한 거라며. 아까 그런 찬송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하셨죠? 그렇게 이야기는 해놓고 하나님은 딱 빠진 채 맨 그냥 뭐 무슨 뭐 불만, 컴플레인, 뭐 그 다음에 뭐 힘들다는 얘기, 어려운 얘기, 뭐 흉보는 얘기, 비난하는.
욕심내는 이야기. 이게 무슨 영적인 교제가 일어날 수 있냐, 무슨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겠냐고요. 저는 우리 산돌교회 교우들이 말씀 안에서, 말씀은 하나님이잖아요. 그리고 말씀은 하나님과 하나님은 또 사랑이잖아. 이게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제가, 우리 성도들 안에서 그런 교제가 일어남과 동시에, 왜냐하면 그런 교제가 일어났을 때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고 친구가 친구의 얼굴을 뭐 하신다? 빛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교제가 우리 교회 안에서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 예? 예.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간에 정말 그런 말씀들을 나눌 때 그 성도들이 살아나는 거지, 살아나는 거지, 빛이 나는 거지, 얼굴에서. 예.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 그런 교제들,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에서 늘 정말 깨어서 기도하는 그런 그 삶 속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님이 지켜주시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면서 여러분 하루하루 행복하게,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좀 길어졌어요. 우리 잠깐 기도해요.